안녕하세요. 꽃을 먹고 사는 여자 행복 꽃순재입니다. 새벽녘에 비가 많이 내렸었는데요. 지금은 그쳐가는 것 같아요. 빗소리에 잠이 깨서 혹시, 혹시나 어, 비설거지가 안 된 친구들이 있나 하고 나왔다가 그 비 내리는 밤 풍경이, 새벽 풍경이 너무 좋아서요. 딸하고 우산 쓰고 어, 동네 한 바퀴를 돌고 그리고 나서 아침녘에 다시 들어가서 잤습니다. 지금도 깨끗하니 어, 기온도 많이 떨어지지 않고 참 조, 좋아요. 상쾌하고 봄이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? 내일 모레가 어, 입춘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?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한 번씩 날씨가 봄처럼 따뜻할 때 정리되지 않는 마당을 또 한 번씩 정리하고 했는데요. 아직은 겨울에 있는, 아직은 봄이 아닌 마당 풍경은 이렇습니다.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런 친구들도 있고요. 또 조금은 이렇게 새싹을 보여주는 이런 친구들도 있습니다. 율마가 비맞이를 하러 나왔는데요. 이 친구들이 겨울 동안에도 많이 컸어요. 어, 이거 절반밖에 안 됐었는데 어, 배로 큰 것 같아요. 여기 율마 꺾꽂이 한, 어, 구월 달인가? 꺾꽂이 한 친구들은 지금 요 상태인데 얘네들 살았겠죠? 여기 깨끗한 것도 있고 어, 옆에 이렇게 갈색인 이런 친구도 있지만 음, 살았을 것 같아. 아직까지 겨우내 구월 달부터 지금까지니까 어, 살아있지 않을까, 뿌리가 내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직은 건들지 않고 놔두려고 해요. 더 확실하게 클 때까지. 요 친구는 어, 월광화라고 노란 꽃이 피는 친구입니다. 요지기도 비맞이를 하러 나왔고요. 여기는, 이거는 춘절국입니다.
요거는 풍로초가 마당에 있던 풍로초들은 다 얼었고요. 얼어, 얼어서 회복 가능성이 없고요. 마당에서도 조금 스티로폴 밑에 비닐을 쓰고 있던 친구들은, 어, 회복이 될 것 같고요. 요 친구들이 요 빨갛게 단풍이 들어 요 초록초록한 아이들은 베란다에서 겨울을 지낸, 음, 친구들입니다. 확실히 겨울에 어떻게 지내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봄에 회복이 빠른 것 같아요. 여기 이, 어, 뭐지요? 이끼 끝에 매달린, 이끼 끝에 쫄쫄한 빗방울, 이슬방울처럼 맺혀있는 요게 참 예쁩니다. 뭔가 또, 또 다른 신선한 그런 느낌을 주네요. 아프리카 민들레도 비맞이를 하러 나왔어요. 이 친구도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지내는데요. 어, 싱싱하죠. 노란 꽃이 피어줄 겁니다. 여기, 어, 사계 국화도 비맞이를 하러 나왔고요. 이렇게 한 송이 피어 있고, 어, 꽃몽오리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친구도 베란다에서 겨울을 지냈는데요. 이제 요번 내일 오늘, 어, 오늘 밤과 내일 밤 기온 한번 떨어지는 거를 지나고 나면 밖으로 내줄까 싶어요. 밖에 그냥이 아니라 밤에는 비닐을 한 번씩, 어, 기온에 따라서 씌워주는 그렇게 밤을 지낼까 싶어요. 여기 사랑초 친구가요. 이게 아직 꽃이 안 피고 꽃대가 지금 두 개 올라오고 있는데 비를 맞고 잎사귀가 완전히 확 벌어진 거 있죠? 이 친구가 비 맞고 너무너무 신이 났나 봐요. 확 벌어졌어요. 왜 보면 너무 싱그럽고 신선해 보이는 그런 느낌 있지요. 화초도 되게 좋은 느낌을 표현하는 것 같아요. 그동안 베란다에 있던 갯모밀도 이렇게 나왔습니다. 와서 비를 밤새 비를 맞고, 어, 그동안 맺혀 있던 씨, 어, 어, 꽃송이를 다 떨구었는데요. 어, 일부러 다 떨구게, 어, 떨구어야 또 새봄에 어떻게 할지. 그리고 잎사귀가 많이 연약해져 있어요. 겨울에, 어, 죽지는 않은 어, 베란다에 지내서 잎사귀가, 어, 신선한데요. 그렇다고 건강한 상태도 아닌 것 같아요. 근근히 유지한 상태라고 해야 될까? 역시 밖에서 바람 맞고 적당한 바람과 기온을 맞아야 건강하게 짱짱하게 크는 것 같아요.
여기도 다 사랑초 친구들입니다. 이 친구도 완전히 봄이죠. 꽃은 안 피우고. 이 친구는, 어, 뒤늦게까지, 뒤늦게까지 밖에 있다가, 어, 늦게, 늦게 베란다로 들어갔었거든요. 그랬더니 단풍이 들고 이제 다시, 어, 초록초록한 잎들이 나고 있어요. 여기는 게-, 얘는 계속 베란다에 있었고, 그러니까 완전히 신, 신, 신선, 싱싱하죠. 베란다도 얼지는 않을 뿐이지 밖에가 기온 떨어지면 한 이 도까지는 계속 내려갔었어요. 밤 기온이 이 도까지는 내려갔었어요. 이 도, 삼 도 이 정도. 물론 또, 또 이렇게 밤 기온이 많이 떨어지지 않을 때는 또, 음, 조금 더 육, 칠 도까지 또 있었지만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, 어, 이 도까지는 얼지 않으면 친구들이 이렇게 견디기는 한다는, 이렇게 싱싱하다는 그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. 이 친구도 사랑초지요. 요거는 목사랑초인데 꽃은 없어요. 요것도 목사랑초, 꽃은 없고, 어, 이 친구도 비맞이하러 나왔습니다. 여기는 풍란과 석곡이고요. 여기는 딸기. 얘는 빨간 꽃이 피는 딸기고요. 이거는 하얀 꽃이 피는 딸기예요. 오늘 황금부추 히어유도 밖에서 비 맞고 요런 상태로 있고요. 요거는 다이시아예요. 지금은 오늘은 꽃이 없는데요. 얘도 밤새 비를 맞았어요. 여기 조그만 꽃몽오리가 보이죠. 어, 그리고 따닥따닥 붙어있는 것들이 다 꽃몽오리예요. 마당에서 비닐 쓰고 겨울을 지냈습니다. 뒤에 다육이들은 비 안 맞추기 위해서 비닐을 벗겨주지 않았고요. 여기는 이메리스 친구들이 있습니다. 이메리스와 리스본. 요거 리스본 핑크가 피는 거고요. 여기는 이메리스, 흰색 꽃이 피는 백설공주라고 하죠. 백설공주, 핑크공주. 꽃몽오리가 맺힌 거 보세요.
그리고 여기 내내 황금부추 히어유고요. 여기도 이메리스입니다. 어, 요 친구들은 좀 더 따뜻한 곳에서 비닐을 쓰고 있었고요. 저 친구는, 어, 더 추운 곳에서 뿌리가 더 건강하다고 생각해서 추운 곳에 놨더니 완전히, 어, 얼었어요. 완전히 얼었지만 죽은 상태는 아니고요. 나중에 이제, 어, 꽃을 제일 늦게 피워줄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이메리스 꽃을 아주 오랫동안, 더 오랫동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쪽은 또 마당이 아닌 다른 쪽에 또 비닐, 작은 비닐 하우스가 있는 곳인데요. 어, 이 친구가, 어, 장미들이 겨울 동안에 베란다에서 꽃을 보여줬던 장미들을 이렇게 이쪽에 놓고 어제 비를 맞았습니다. 여기도 이메리스가 있네요. 이 친구들도 여기 뾰족뾰족 새순인지 꽃눈인지 앉은 거 보세요. 너무 귀엽고 앙증맞지 않나요? 이 친구 정말 작은 화분이에요. 요렇게 손, 손, 제 손 크기만도 안 한 작은 친구. 여기도 하나 있고요. 이 친구보다 여기가 회복이 더 빠르네요. 베란다로 들어왔는데요. 요거는 제가 또 그 다니다가 하면서 그 부러진 아이를 부러져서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꽂아놨습니다. 꽂아놨는데, 어, 아직까지는 상태가 괜찮아요. 이거 꽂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한 보름 정도? 뭐 그래서 그런지 아직은 상태가 괜찮아요.
이메리스. 다음에 여기는 계속 베란다에 있던 그 이메리스입니다. 꽃이 하얗게 폈지요. 벌써 꽃이 떨어지기 시작하나? 아직 다 피지도 않았는데. 베란다 이메리스. 그리고, 어, 베란다에서 계속 청하쥐손이 꽃을 보겠다고 겨울 동안에 있던 친구가 꽃이 안 피는 거는 아닌데요. 많이 피진 않고, 어, 햇빛이 많이 없어서 키만 길쭉길쭉 늘어져 가지고 그 꽃대를 다 잘랐어요. 꽃대를 다 잘라가지고 한 이 주 전에 꽃대를 다 잘라가지고 요쪽에 자른 꽃대들을 여기다가 꽂아놨어요. 꽂아놨는데 그냥 또 꽃몽오리 버리기도 아까워서, 어, 뭐 얘네들이 꺾꽂이가 될지 어떨지 모르고 버리기 아까워서 꽂은 애들이고, 그래서 꽃도 다 자르지 않고 꽃몽오리 자르지 않은 상태에서 꽂아놨더니 여기서 이러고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계속. 그래서 이 친구들도 꽃꽂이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요 청하쥐손이는 밖에서 비닐 쓰고 있던 친구인데요. 어, 꽁꽁 얼었던 거를 씨 떨어진 친구가 세 개 있었거든요. 세 포트, 어, 담아놨다가 작은 포트에 해서 그래도 비닐을 쓰고 있었는데 너무 여-, 여려서 그런지, 어, 얼었어요. 어, 꽃이 없다고 제가 그렇게 밖에 놨더니, 어, 그래, 그래서 뒤늦게 요렇게 분갈이를 해서 베란다에 들여놨습니다. 그랬더니 좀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. 일부러 이런 묵은 가지도 자르지 않았어요. 요런 여기 아직 줄기는 살아있기 때문에 요 회복도 안 되는 상태에서 요런 거 자르면 오히려, 어, 거기도 아물어야, 상처가 아물어야 하니까, 어, 그래서 두지, 어, 자르지 않고 아직은 요렇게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런데 앞에 요 친구는 많이 회복이 됐고 뒤에 친구는 그냥 그렇죠. 그런데 또 꽃대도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잘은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청하쥐손이 두 화분. 여기는 원래 기존에 겨울에도 계속 꽃 보겠다고 좀 올라오는, 새로 올라오는 짱짱한 친구를 꽃을 보기 위해서 다 잘랐었고요. 자, 오늘 이렇게, 어, 그냥 비, 어! 바이올렛이 예쁘게 폈네요.
바이바이올렛이 이쁘게 피었네요. 아주 오늘 왜 더 깨끗해 보이지? 연, 요 보이는 그대로 연보랏빛 예쁘네요. 어, 이게 싹스롬? 싹소롬. 싹소롬과 비슷한데요. 또 삭소롬하고는 좀 달라요. 아마 제가 알기로 어, 싹소롬이 추위를 더 열대성으로 알고 있어요. 여기도 하고 하나는 얘는 지금 없습니다. 이게 장미 허브하고 잎사귀 비슷하고 싹소롬 잎사귀 상태로 보면은 어, 바이올렛하고 바이바이올렛하고 싹소롬하고 그 장미 허브하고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장미 허브는 꽃이 없죠? 그리고 싹소롬과 바이바이올렛이 꽃이 같은 듯 또 다릅니다. 잎사귀도 같은 듯 달라요. 저희 집에 있는 것은 바이바이올렛입니다. 스토키. 자, 오늘 이렇게 어, 저희 베란다와 마당 정원 상태 보여드렸습니다. 이 친구 물이 부족할까요? 아니면 꽃이 다 됐을까요? 자, 오늘 아, 이월 일일이죠? 새롭게 맞이하는 어, 새 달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